뉴스 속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서울 송례초등학교 장현우 선수가 전국소년체육대회 자유형 오십 미터에서 이십팔 초 구칠의 기록으로 금메달을 차지했다는 소식입니다. 서울 송례초등학교 사 학년 가온반 친구들의 열띤 응원 덕분에 장현우 선수가 더 힘을 낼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. 사 학년 가온반 친구들의 뜨거운 응원 현장 속으로 가보겠습니다.
선생님께서 발굴하신가 아닌가 싶네요.
네. 학부형님들도 저, 제 생각엔 본인 선수 본인보다 학부형님들이 더 긴장하면서 보고 계실 것 같은데요.
본인 키보다 더 높은 스타트대로 올라갔는데요.
어, 지금 일 학년 선수들 같은 경우는 그러면 올해 수영을 시작했거나 아니면 정말 아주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유치원 시절부터 수영을 시작했거나 했을 것 같은데요.
그렇죠. 자, 일 학년 선수들 어떻게 보면 어릴 때부터 이 선수의 재능을 알아보시고 우리 훌륭한 지도자 선생님께서 발굴하신가 아닌가 싶은데요.
네네. 네. 우리 학부형님들도 <laughs> 정말 저, 제 생각엔 본인, 선수 본인보다 학부형님들이 더 긴장하면서 보고 계실 것 같은데요.
네. 자, 본인 키보다 더 높은 스타트대로 올라갔는데요.
네.
자, 선수들 출발했습니다. 와, 멋진 스타트를 보여주면서 레이스 펼쳐주고 있습니다.
네. 저 스타트 때 제가 올라가도 무섭고 높은데요.
네, 솔직히 제가 올라가도 지금 무섭거든요.
삼 레인 장현우 선수가 지금 많은 격차를 보이면서 굉장히 긴 스트로크와, 어, 스트로크당 거리 굉장히 좋게 가져가면서, 어, 십오 미터, 약 십 미터 남겨놓고 있습니다. 자, 대회 신기록 이십팔 초 육일인데요. 자, 대회 신기록 수립할 수 있을지. 이십팔 초 구칠. 아, 이십팔 초 구칠. 굉장히 좋은 기록입니다. 이십팔 초 구칠.
네.
비록 대회 신기록보다는 약 영 점 육 초 뒤졌지만 굉장히 좋은 기록으로 이 조에서 가장 먼저 들어왔습니다.
네, 김, 지난 김, 꿈나무 대회 때는 삼십 초 일팔의 기록으로 우승을 차지했었는데요.
네.
삼십 초 삼십일 초 초반으로 메달권이 들어왔었는데, 어, 일 조, 이 조부터 아주 선수들 좋은 기록들을 보여주고 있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우리 일 학년 선수들 이건우, 길수환 선수도 사십 초 일칠, 사십구 초 칠삼을 보여주면서 경기 마무리 잘했습니다.
축하해. 현우 축하 메시지 보내주세요.